<laughs> 자, 이 내비 보세요. 보이시나요, 내비? 그냥 이렇게 직진해서 가면 되거든요. 굳이 이거를 오른쪽으로 왜 돌아서 왼쪽 갔다가 또다시 왼쪽으로 와서 이렇게 가라 그러는지 참 알 수가 없네. 이래서 배달 고수분들이 늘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죠. 내비 보지 말라고. 만약 길을 모르면 지도 보고 가라고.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. 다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. 가끔 보면은 이렇게 꼬불꼬불 가서 맨 앞으로 가거나 비껴서 이제 가시는 분들 있는데, 저도 만약에 이게 생계라면 솔직히 저렇게 할 것 같아요. 빨리 가서 빨리 배달해야지 한 푼이라도 더 버니까. 운전을 그렇게 하는 게 타당하다고 말은 할 수 없지만 이해는 갑니다. 그래도 개인적으로 너무 위험하게는 안 하셨으면 좋겠죠. 네. 오늘은 중국집이 조리대기가 많네. 피크 시간에 중국집 배달을 가면 주문량이 정말 상당하죠. 지금도 앞에 기사님들이 세 분이 대기 중이신데, 이럴 때 최고의 쾌감은 내 배달이 제일 먼저 나와서 다른 기사분들의 부러움을 느끼는 것입니다. 와, 여기도 넓다. 오늘은 시급 별로 안 나오겠는데? 조리 대기에다가 배달지도 이런 큰 아파트들만 잡혔어가지고 꼭 이래. 내가 찾는 곳만 없어. 아이고, 이 바로 앞에 있었던 거를 헤맸네. 그럴 수도 있지. 오늘은 다들 비번들을 안 눌러놨네.
뼈를 주고 바로 길로 갔어 나는.
기사님, 그쪽으로 가시면 막다른 골목입니다. 특권 픽업? 아, 이거 좋긴 한데.
한 곳에서 두 건 픽업인데 <laughs> 집에 가고 싶다. 오, 바로 여기였네. 나이스. 아, 아파트 더럽게 크네. 여기도 비번 안 적어놨네. 호수 누르고 호출 버튼 눌렀는데 바로 열리네. 그래서 안 적어놓은 건가? 신기하네. 오늘 또 새로운 경험들을 또 하네.
문이 닫힙니다.
<laughs> 어? 뭐지? 나 일 호 보고 왔는데?
팔 층입니다. 내려갑니다.
어, 깜짝이야. 아니, 이게 보면은 이거 다들 아시잖아요. 동해 호수 이렇게 적어놓은 거. 여기가 일 호, 이 호 라인인데 누가 삼, 사를 적어놨어. 뭐지? 어, 순간 잘못 온 줄 알았네. 세상에는 이상한 변태들이 많아. 네, 이렇게 오늘 쿠팡 한 시간을 먼저 해봤는데 하, 단가 심각하네. 만 삼백구십오 원. 만 천 원도 안 되네. 그나마 배민은 주말에 잘 나올 때는 뭐 만 오천 원 이상도 나올 때도 있고 기본은 만 삼천 원 이상인데 쿠팡은 단가가 심각하네요. 뭐 이번 한 번 갖고는 정확하게 시급을 뭐 분석했다 할 수는 없지만 아무리 그래도 만 천 원 이상은 나올 줄 알았는데. 또 배민 쿠팡 다 해보신 분들 계시면 또 댓글로 네, 어떤지 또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다른 날 주말에도 쿠팡을 해봤는데 그땐 시급으론 만 천 원 정도가 나왔네요. 배민은 평균 만 삼천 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라 배민이 더 나은 것 같은데, 그런데 이게 또 지역과 사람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. 어떤 분들은 쿠팡이 훨씬 낫다 하시고 어떤 분들은 그래도 아직 배민이 더 낫다고 하시네요. 영상을 보시는 또 다른 배달 기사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동네 한 바퀴 돌고 돌아도.